그 낚시 혹시 사진을 왜 보내신 건가요?
그 수삼님 뭐 잘 팔길래 낚싯대 좀 하나 판매해 주라고 낚시를 접으려고 그랬는데 안 팔리네요.
네? 낚시를 <laughs>
네, 드디어 소개를 드리는데요. 리니지엠의 낚시 컨텐츠가 추가가 될 예정입니다.
낚시?
아, 낚시 드디어 나왔습니다. 낚시.
네, 사전에 말씀드린 대로 유저 친화적인 컨텐츠로 준비를 했는데요.
낚시.
구체적으로는 낚시는 처분이 곤란한 고급 등급 장비를 메인으로 활용하는 그런 콘텐츠입니다.
야, 씨, 신화 낚싯대 나오겠다. 좆됐다 이것도. 아,
어, 실제 낚시터에서는 물고기 외에도 낚시를 통해서만 획득할 수 있는 다양한 아이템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 어, 대부분의 유저분들이 좋아할 만한 쌀먹 포인트입니다.
야, 불안하다.
아, 네.
쌀먹이 되는 그런 아이템들이
아.
불안해, 불안해.
준비가 되어 있고 또 그 중에서 용왕의 보물상자라고 해서
요.
네.
포세이든 세-, 세트 있거든요.
네, 네.
전설급 장비들이 있는데
어?
네.
뭐 방패, 포세이든 방패, 뭐 벨트 이런 게 있는데 포세이든 세트와 투명 망토까지
불안합니다.
아니,
들어있는.
투망도요?
투망이
어, 진짜요?
에?
나온다고요? 와, 진짜
와.
네.
보물, 용왕의 보물 맞네요.
어.
용왕이 이런 것들을 감추고 있었는데 이런 용왕의 보물상자라는 것도 확률적으로 낚을 수 있어서 어, 이런 진귀한 보물도 얻을 수 있습니다.
네.
실제로 이제 낚싯대는 낚시상인 마르코에게 낚시 주화라는 것을 주고 구매할 수 있는데요. 이 낚시 주화를 얻기 위해서는 낚시 메뉴 들어가서 교환 탭을 눌러서 장비를 놓고 교환을 하면 됩니다.
네. 네.
어, 기본적으로 고급 장비로 교환을 하시면 되고요. 어, 대량으로 주화를 얻고 싶거나 마르코가 준비한 특별한 아이템을 얻고 싶으면 최대 영웅 장비까지 등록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야, 아, 영웅장.
어,
새끼들
아, 이거 지금 낚시 정말
근데 꼭 아셔야 되는 게
일로 와, 이 새끼들아.
네.
고급 장비를 넣으나 어,
네.
영웅
희귀 장비를
영웅.
네.
넣으나 영웅 장비를 넣으나 똑같은 주화를 얻, 얻게 됩니다. 그래서
어.
오.
이제 고급 중, 고급 장비를 꾸준히 이제 가셔도 되고요.
이럴 줄 알았지, 씨발. 낚싯대까지 영웅.
교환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야, 근데 어저께 진짜 내가 약간 우리 여러분들도 진짜 같은 마음인지 모르겠는데 약간 이런 거 있지 않았어요? 인사이드 하면서 우리가 한번 골프채에 한번 당했었잖아. 어저께 갑자기 낚싯대가 딱 나오는데 순간 야, 씨, 낚싯대 컬렉인가? 막 이런 생각부터 드는 거야. 아, 씨발 또 콜라본 줄 알고 절어가지고 또 야, 이거 또 씨, 돈 삼백 빨리겠구나. 좆됐다. 어? 이왕이었으면 영국 컬렉이었으면 좋겠다. <laughs> 어, 막 별의 별 생각 다 들더라고. 진짜 개돼지인가 봅니다. 라이브로 속으로 욕하면서도 가끔씩 이렇게 신비한 팩 들어오면은 또 사람 좋아해. <laughs> 시청자분들도 존내게 욕하다가도 신비한 팩 들어오면은 다 같이 좋아해. <laughs> 엔씨가 우리를 너무 잘 알아. 어? 우리를 적당히 잘 알아야 되는데 이 개돼지들의 심리를 너무 잘 알아. 최상급이나 신비한 들어오면은 마탱이 가버리거든. 어? 그냥 바로 노예 돼버리거든. 어? 뭐야 이거? 네? 갑자기 이걸 나한테 왜 보내주신 거지? 그 시청자분 이게 뭔가요? 갑자기 갑자기 이걸 왜 보내셨죠? 왜 보내신 거예요 이거를? 죄송한데 이... <laughs> 수많은 카톡을 받아봤지만 갑자기 느닷없이 느닷없이 이 카톡만 보내신 이유가 뭔가요? 아, 뭐라고 설명 좀 해주시죠. 아무런 설명 없이 뭐 자랑하시는 건가요? 이거 왜 보내신 거예요? 아니 좀 무섭네. 잠깐만 전화 좀 한번 해볼까?
아니, 아니 뭐 사진만 보냈어 띠카니. 술 한잔 하셨나? 여보세요?
네.
아, 방송 중인데요 사장님.
네, 알고 있어요.
그 낚시 혹시 사진을 왜 보내신 건가요?
그 수삼님 뭐 잘 팔길래 낚싯대 좀 하나 판매해 주라고 낚시를 접으려고 그랬는데 안 팔리네요.
네? 낚시를 <laughs> 아니 제가 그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아니 뭐 낚시를 왜 접으시는데요?
아, 리니지 해야죠, 팔아서.
아, 이거 얼만데요 사장님?
아, 그 수산매니아 있잖아요. 안 봤다.
안 봤다. <laughs> 낚싯대, 아니 리니지 방송인데 낚싯대 안 봤다. 이거 얼만데? <laughs> 아니 내가 벼룩시장도 아니고 씨발. 이거 얼만데 이거? 좋은 거라며. 아니 뭐 당근마켓이요? 이거 얼만데요? 사만 원? 사만 원보다는 더 좋아 보이는데. 야, 이십만 원? 이십만 원 카톡 주세요. 야, 이십만 원. 오케이, 이십만 원 카톡 주세요. 팔렸어. 카톡 줘. 형님, 축하드립니다. 팔렸습니다. 이십만 원 팔렸습니다, 형님.
일괄이에요, 일괄.
예?
릴이랑 낚싯대 같이 한 방에.
그니까요, 이십.
아, 이십이요?
네.
일단 알겠습니다.
아, 아, 연, 다 연결해드려요.
연결해 주세요.
통으로 이십?
아, 통으로? 통으로는 좀 심한데 낚싯대가 팔십인데 새거가.
아, 아, 그럼 뭐 받고 싶은 금액이 있으실 거 아니에요?
아유, 삼십만 원만 넘으면 되죠.
삼십만 넘으면 돼요?
네. 그거 들고 저 낚시터 업데이트 되면은 잘 잡혀요. 야, 잘 부탁합니다.
이십오. 사장님, 이십오.
네.
이십오, 이십오 나왔습니다. 이십오.
네, 알았어요.
이십오 가능?
네, 알아서 연결해 주세요.
저예요, 저. 제가 살라고요.
아, 그래요?
예, 계좌 찍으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제가 살게요, 제가. 예, 자, 제가 샀고요. 어, 좋아요. 아, 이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거는 방송으로 연결을 해야 돼요. 아, 낚싯대를 샀고요. 우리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나요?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 삼행시로 지금 저를 웃기시면은, 저를 웃기시고 가장, 아, 재치 있으신 분 한 분에게 저 낚싯대 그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인정? 아, 간단해요. 삼행시 제가 제시어를 드릴 겁니다. 그 제시어로 여러분들 온인의 마켓이잖아요, 오늘. 온인애로 삼행시 가장 웃기게 잘하시는 분에게 이 낚싯대 그대로 드립니다. 예. 온인애입니다, 온인애. 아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삼행시 신청하시나요?
네.
자, 그럼 온인애로 바로 갑니다. 오, 니,
오징어, 네 얼굴, 여보세요?
네.
네임시.
네. 아, 자, 일단 첫 번째 좀, 좀, 좀 강력하신데 연락드리겠습니다.
파이팅이요. 네.
야, 첫 번째 참가자 임팩트 존나 센데? 야, <laughs> 오, 야, 온인의 삼행시 아주 강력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 번 참가자입니다.
운 띄워주세요.
자, 바로 갑니다. 오,
오이 오이.
니,
네가 돼지냐?
네, 야, 씨. 야, 이거 좋았다. 아, 야, 이 번 참가자 좋다. 요, <laughs> 야, 일, 이 번 둘 다 강력하다. 저, 잠깐만. <laughs> 야, 괜찮네. 다음 갑니다. 다음 참가자 전화 받았습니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예, 바로 운 띄워드릴게요. 삼 번 참가자입니다. 오, 니,
오징어가 네 얼굴이라 생각하면 네라고 대답을 하세요.
네. 자, 마지막 한 분만 더 받아볼게요. 마지막 한 분만 더. 여보세요?
예, 용돈 보세요.
바로 갑니다. 오,
야, 오징어 순대가 낚싯대 준다는데?
니,
니꺼 아니여, 병신아.
네,
내가 치킨이랑 달라고 할까?
탈락! 자, 일단 일 번, 이 번 중에서 여러분들 일 번이 웃겼다 또는 이 번이 웃겼다라고 하면은 어, 여러분들이 또 봤을 때 웃긴 사람 채팅창으로 써주시기 바랍니다. 이 번이 좀 더 많은 것 같은데? 이 번 분에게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판매자분 전화 좀 받아주세요. 네, 형님.
예.
그 일단은 어, 그 제가 지금 카톡 연결해 드렸거든요. 이분한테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한테 계좌번호 찍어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계좌 제가 찍어주세요.
네.
이, 이, 아, 무조건 빠르게 빠르게 해야지.
역시 빠르네요. 네, 다음에도 또 부탁드릴게요.
아니, 다음은 없어요. 어, 아니, 이 새끼가 한 번 해줬으면 됐지. 씨, 이제 뭐 누구를 중고장터 사장님으로 하나, 이 새끼가. 뭘 다음에 부탁한다는 거야.